힘드시죠? 힘드세요?
네? 힘들어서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.
네, 아유.
너무 힘들어서요.
그래도 이렇게 나오셔서, 예, 감사합니다.
그래, 고생하는데 우리 노인네라고 안 나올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우리가 나와야지.
<laughs> 네.
여의도에서 사회 보셨잖아?
네?
여의도에서 사회 보지 않았어요?
네. 아, 네, 맞습니다.
봤어요. 나 여의도도 많이 갔어요.
네, 아이고. 네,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애써주셔서 그래도 그나마 지금 이렇게 시위라도 하면서 나라 바꿔보려고 저희도 노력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런데 이거는 나는 지금 생각하니까요. 우리나라가 높은 순서대로 나쁜 놈이야.
네, 네,
높은 순서대로. 대통령 1등 나쁜 놈, 국회의원 두 번째 나쁜 놈, 그 순서대로 나쁜 놈이야.
네,
그러니까 높은 사람들이 나라를 잘하면 우리 국민들이 국민만 피 터지게 싸우고 앉았는 거야. 저희들은 시원한 데 저 뭐야 씻어갖고 앉았고.
네,
이게 말이 돼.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해서 어떤 때는 팡팡 울다 말겠어 내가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디가 제일 썩었냐면 국회만 해산해도 살고 선관위만 해산해도 살아요. 둘 중에 하나만 해산을 해도 우리나라가 정상으로 돌아가요.
네, 네,
선관위를 저렇게 놔두고 100번 선거해야 우리나라 민주주의 못 고쳐져요.
네,
근데 선관위 해체하고 않고는 도저히 도저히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.
네.
예. 그래서 선관위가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돈을 많이 써요. 그거 모르세요?
아, 네.
우리나라 제일 많이 쓰는데 국방부예요. 거기는 많은 사람 먹여야지, 무기 사와야지. 그 다음에 선관위가 뭐 한다고 그렇게 돈을 많이 씁니까?
하는 일도 없이, 네, 하는 일도 없이,
예? 하는 일도 없이 선관위를 해체하면 우리나라 금방 좋은 나라 돼요.
네,
거기에는 사무관들도 많고 월급 많이 타는 데 너무 많아.
네,
근데 거기서 지금 뭐 저희가 특별기관이라고 뭐 감사도 안 받고 몇 년 동안 그냥 썩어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제일 급한 건 선관위 해체할 건데 이거는 어떤 사람이 해체하느냐.
네,
대통령이 나서야 되는 거예요, 이거.
네, 네, 맞습니다.
대통령이 안 나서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갖고 해체는 못할 망정 이번에 부정선거 장지한 박사 고소한 사람만 딱딱 잡아다가 몇 명만 갖다 딱 집어넣어도 선관위는 많이 힘 빠져요.
네, 네, 맞습니다.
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가 이 높은 사람들 입도 꼼짝 안 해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.
그러니까요, 네,
괜히 국민들만, 그러니까 옛날부터 우리나라가 임금이 나라를 건진 나라가 아니고 백성은 나라를 건졌어요. 임금들은 난리 나면 선조나 고종 다 도망갔잖아요.
네네,
그렇듯이 우리나라 자체가 백성들은 나라를 건졌는데 임금들은 나라를 안 건져! 개 같은 인간들이. 말이나 돼? 지금 뭐 윤석열이 암만 잘한다 해도 부정선거 왜 수사할 소리 안 해? 왜?
네. 아,
부정선거 수사하지 않고는 선관위 저대로 놔두고는 절대로 절대로 우리나라 좋은 나라 될 수가 없어.
네, 맞습니다. 예, 선관위,
그러니까 선관위 해체해야지 맞아요.
네, 선관위 해체.
선관위 해체하지 않고는 우리나라는 절대 정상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나라예요.
네.
그러니까 이 더위에 내가 이 늙은이가 이렇게 하고 나와 앉아있지.
아이고, 네.
예? 이 더위에.
아유, 빨리, 빨리 이 시름을 놓았으면 좋겠네요. 네.
그렇죠.
아유, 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앉아 계세요.
그래서 내가 이렇게 모양도 안 내는 사람이 좌파들이 거지 노인네 댕긴다 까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하고 다니는 거야, 내가.
<laughs> 역시 최고십니다.
거지 노인네 나와 댕긴다고 손볼 거 아니야.
예, 최고예요. 예. 네.
그러니까 이런 데 나오면 깨끗하게 하고 나와야 되겠더라고.
네, 너무 멋지십니다.
예?
예, 아주 새하얗게.
거지 노인네, 나는 시장 가고 궁금할 때 이렇게 안 다녀.
네.
그냥 있던 대로 다니지. 근데 막 이렇게 나오면서 거지 노인네 나와 댕겨 우리 깔보잖아, 좌파들이.
아, 네.
그래서 나는 옛날부터 이렇게 하고 다녀, 나올 때는.
네.
그래서 우리 저 남대 저 아침에 시청 앞에서 대한문에서 어떻게 그 아는 사람이 왜 이렇게 모양나 그런겨. 우리 거지 노인네는 아니잖아. 나라를 건져 나왔잖아. 거지 노인하고 걔네를 욕할 것 같아서 그래. 내가. 그래서 그나마도 나라를 건지려면 우리 노인네들이라도 나서야 힘이 있게. 네, 그래.
제가 대신 깊이 감사드립니다.
예, 어쨌든 젊은 사람들 많이 수고해 예, 수고해 주세요.
고맙습니다. 아유, 존경합니다. <laughs> 지금 이제 이동하는 것 같아요.
예, 절로 가나봐.
네.
가나봐.